저는 지금 엄마와 다은이 그리고 윤경이 부부와 함께 부전시장 나들이를 갑니다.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오려고요. 다 같이 출발! 출발! <laughs> 오늘 진짜 차 너무 막혀가지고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. 오는데. 원래 삼십 분이면 오는데. 부전시장에 도착했습니다. 맛있는 짜장면 먼저 먹으러 가겠습니다.
도착했습니다. 이천오백 원.
<laughs> 요거 시금치 이천 원짜리 하나만 주세요. 어, 바람.
바람이 장난이 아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.
이가 더 돌아와서 그렇지.
부전시장 근처에 대명반점이라는 곳인데 진짜 저렴해요. 짜장면 이천오백 원. 요즘 물가로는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. 와, 이게 이천오백 원이라니.
짜장면 짠하자.
짜장면 짠. 짠! 음.
다은이 맛있어? 라비 명란김밥이랑 떡갈비 삼천 원이랑 이런 거거든.
음. 음.
아까 저 초밥이랑. 그거 솔직히 삭제해줘.
버리고 왔.
오, 치즈. 치즈 아닌가 봐. <laughs>
그게 아닌데.
감사합니다.
그 아줌마는 옆에서 담아 옮기고 나는 내려가잖아. 그거 바로 내려가는 거 쓸데없는 소리 하노. 지인이나 잘해라. 내 지인도 잘 못하는 뭐 너무 깜짝하노. 니나 잘해라.
아, 아, 감사합니다.
엄마 사람 아이가.
어, 엄마 왔어? 엄마 왔나? 어, 수고했어.
일요일 아침 남편이랑 아들 간단하게 먹이겠습니다. 쿠팡 주소 스티커 날라오는 거 그거 저 그 떼면은 테이프처럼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돌돌이 쓰지 말고 이거 한 번씩 요런 것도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주말이라 도서관 가는 길입니다. 오늘 김밥 싸려고 김밥 재료 만들었어요. 만들었으니까 맛보겠습니다. 어저께 저희 신랑은 부전시장에서 사온 음식 뭐가 잘못됐는지 오늘 거의 한 끼도 잘 못 먹고 있어요. 음.
우리 브론즈 간다 해. 브론즈 간다고 생각해. 잠시만. 저 이거 그거 이거 뭐지? 어, 그거 잘 맞는데. 우리 이거 지면 브론즈다.
음.
아, 근데 나는 일 위, 일 위. 졌다. 아니야, 이길 수 있어. 이거 브론즈.
김밥은 통김밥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남편 아픈데 혼자 먹으려니까 너무 미안해요. 음.
그런 말 하지 마. 아직 몰라.
얼마 전에 탑마트에서 산 목살 그 맛있게 구워 먹었었는데 제가 두 덩이 남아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었거든요. 오늘 그거 해동해가지고 된장찌개에 넣어서 끓여 먹으려고요. 야옹아, 다 야옹아. 가자 다은아, 가자. 야옹이 갔다 가자. 다은아 가자. 가자 가자 가자. <laughs> 다은이 기분 좋아 보여. 기분 좋아? 어, 어, 뭔 소리야? 오늘은 만두 구워서 남은 된장국이랑 저녁 먹겠습니다.